에디, 에디, 어디 가요, 우리?
자, 저희는 부산에 갑니다. 어? 어떻게 될까? 이거 지금 두 시간 만에 가요. 원래는 다섯 시간이, 다섯 시간, 네 시간쯤 걸리는데 두 시간에, 두 시간에 빨겠습니다.
옛날에.
서울 출발선 광명, 대전, 동대구, 부산까지 간다고 하네요. 왜 여기 다 풀리고 그러지? <laughs> 자, 드디어 부산 도착했습니다.
네, 부산역 이렇게 있다, 부산역.
자, 여기는 벡스코 오 번 게이트 앞입니다. 그리고 벡스코역 구 번 출구 앞인데요.
네.
오늘은 파이브지를 여기 밖에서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제 기차에서 했잖아요.
서울역은 잘 안 됐는데 기차, 기차가 출발하고 나니까 엄청 빠르더라고요.
네. 네, 기차 출발하고서 오히려 더 빨라졌죠.
네, 네.
부산도 잘 되는지 한번 봅시다.
Yes.
네.
<laughs>
속도를 한번 볼 거니까.
파이브지고요.
브롤스타즈 어때?
저는 브롤스타즈보다는 기차 게임이 더 좋아요. 물론 제일 좋은 것도 기차 게임이기도 하죠. 이걸 할게요. 자, 설치.
자, 파이브지 맞나요?
밖에서. 네, 파이브지 맞습니다. 제가 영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구십육.
어, 뭐야? 뭐 이리 빨라? 뭐 이리 빨라? 어, 근데 육십 메가를 한꺼번에 받아버리네.
어?
자, 이번엔 엘티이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.
<laughs> 이, 일, 설치, 설치, 스타트.
엘티이로.
다운로드 대기 중. 자, 영, 오십구, 구십육.
아, 그러네. 지금 보니까 파이브지가 엄청 빠르네요.
파이브지가 더 빨라요. 네.
응.
부산에서도 파이브지가 잘 돼요.